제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얼마나 큰 책임이 따르는지 늘 간과했음을 깨달음에 감사합니다. 똑똑한 사람은 어떻게 사는지 배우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나쁜 습관이 만성이 돼버린 제가 좋은 습관을 쌓기 위해서는 피나는 노력이 필요함을 깨달음에 감사합니다. 말씀 대하는 태도가 얼마나 불손했는지 돌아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이 저를 살리는데도 그 말씀을 아무렇지 않게 땅에 떨어뜨렸음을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사랑이 없지는 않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사랑이 많은 사람들을 보며 제가 얼마나 건조하고 이기적이었는지를 깨달음에 감사합니다. 그냥 교회만 다닌다고 끝이 아님을 가르쳐 주심에 감사합니다. 선데이 크리스천이 아닌 진짜 크리스천이 되는 과정을 걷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좋은 강의와 강연으로 듣지 않도록 반복하여 말씀 주심에 감사합니다. 책망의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에 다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